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4장 7절 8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리니 그는 사랑을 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라. 내가 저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낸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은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사도행전 9장을 보면은 이 바울이, 그때는 사울이었죠. 사울이 이 예수 믿는 사람을 이제 붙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고 가다가 다메섹에서 갑자기 그냥 그 해보다도 더, 태양보다도 더 빛나는 그런 빛이 비쳐내리면서 눈이 멀고 진짜로 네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니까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래서 거기서 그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를 만나잖아요. 근데 거기서 진짜로 답이 다 나온 거예요. 이 바울은, 사울이라는 그 청년은 완전히 그 구약 성경에 아주 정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구약학, 지금으로 말하면 구약학 박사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구약 성경에 그 예언된 그분이 바로 아, 이 그리스도구나. 그거를 예수님이구나. 이걸 알아둔 거죠. 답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구약을 이렇게 보면서 자기가 보았던 그런 많은 의문들에 대한 답이 나온 거죠. 율법에 대한 답이 나온 거죠. 여러분들도 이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뭐 이렇게 좀 의문점이라든가 뭐 궁금한 것들 이런 게 많이 나올 거예요. 예. 근데 이것이 신약으로 와서 보면은 다 진짜로 예수님의 그 말씀하신 것을 들어보면 전부 다 이게 이제 답이 나오죠. 이 사울이라는 청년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숨은 영적 문제에 대한 답이 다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였구나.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메시아 그분이구나. 이거를 알게 된 거죠. 이 요한일서에서 5장 11절에서 13절에 보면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누구요? 예수님 안에 있는 그것이라고. 아들이 있는 자, 예수가 있는 자에겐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많은 사람들이요, 구원을 받았는데도 이걸 잘 모르는 거죠. 예. 왜? 이 사단 마귀가 계속 의심하게 만들고 그러잖아요. 에이, 네가 뭐 또 하나님이 어디 있어? 뭐 그리고 네가 또 무슨 구원 받았어? 그 자꾸만 의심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구원자로 믿고 예수를 영접한 구원받은 자들에게 이것을 쓴 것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그때 이름도 바울로 바꿔지요. 그때부터 결단 내리고 진짜로 훈련받고 바울은 첫 선교사로 이제 파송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시아 지방으로 전도하러 가려고 그러는데 성령께서 막으셔요. 그러면서 어디로 가요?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요? 나중에는 진짜 세계의 중심지였던 로마까지. 그래서 로마 황제한테 가서 복음 전하잖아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근데 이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어디서 썼어요? 예, 감옥소에서 쓴 거예요. 감옥소에서. 그러니까 그 감옥소에서는 최고의 그 기회가 된 거죠. 아니, 이 사울 청년을 죽이려고 40명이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겠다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이 진짜 로마 감옥에 들어가서 거기서 진짜로 최후의 기회, 이제 전도하는 최후의 기회를 이제 받게 된 거죠. 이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말씀하고 현실하고 잘 안 맞는다 그러잖아요. 그 잘못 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지금도 그대로 성취되고 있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정확하게 답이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로 세 가지를 집중해서 정말 볼 필요가 있어요. 꼭 뭐 렘넌트만이 아니라도 이 렘넌트들 지금 학교 다니는 사람들 그냥 진짜로 100시간만 투자를 하면은 이 기초가 완전히 닦아지죠. 1000시간을 투자를 하면 우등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000시간을 투자하면 완전히 top이 되는 거죠. 이 시대를 움직이는 그런 top이 되는 거죠. Top Remnant가 되는 거예요. 이 김연아가 트리플 점프를 하잖아요. 그 피겨 스케이팅 할 때 트리플 점프를 하는데 이 트리플 점프를 하면 하다가 넘어지잖아요. 그러면 엉덩방아 찌고 그러면 막 멍이 들고 그러겠죠. 근데 그거를 하루에 100번씩 연습했다는 거 아니에요. 매번 가서.
지난번에 제가 그 손녀딸을 데리고 그 피겨 스케이팅 장에 한번 데려다 준 적이 있는데, 거기서 우리 그 손녀딸 그 연습하는데 그 옆에서 그 트리플 점프를 연습을 하더라고요. 근데 남자 하나가 코치인가 봐요. 그 사람이 그 트리플 점프하는 그 여자의 옷을 이제 그 조끼 같은 걸 입는데 특별히 뭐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다 양쪽 어깨에 있는 데다가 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트리플 점프를 하면은 그거를 딱 잡고 있어요. 꽝 하고 넘어질 때 좀 충격이 좀 덜하도록. 그래서 내가 저 김연아도 저렇게 연습을 했을까 그런 생각을 했죠. 근데 아마 그전에는 없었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하여튼 그렇게 막 매번 그렇게 연습을 하는데요. 계속 이제 쓰러지고 어떤 때는 넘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로 그렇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집중. 뭐든지. 뭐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뭐든지요. 그래서 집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특히 학업하는 사람들은 집중을 하면 그렇게 되죠. 그리고 또 기도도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러면 하루에 10분만 기도를 집중하면 완전히 성령 충만 받게 되죠. 강단 말씀을 또 붙잡고도 집중을 해야 되겠죠. 이 주 안에서 함께 있는 자들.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주 안에서 함께 있는 자들. 이 하나님이 최고로 축복하시고 응답하는 자가 누구냐? 복음을 아는 자, 복음을 누리고 기도하는 자, 복음을 정말로 전하는 전도자를 돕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도 진짜로 뭐 직접 하면은 또 더더구나 좋은 거죠. 우리 7절을 한번 보시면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리니 그는 사랑을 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종이라. 예, 함께 종된 자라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자. 종은 뭐예요? 제일 낮은 자. 이 바울을 사울이라는 청년이 그 이름을 바울이라고 바꿨죠. 바울은 작은 자라는 뜻이에요. 작은 자. 그러니까 제일 낮은 자, 섬기는 자가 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신실한 일꾼인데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됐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됐다는 거죠. 우리가 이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 가운데 있게 된 거 감사하신 적 있어요? 감사 수준이 달라요. 많은 사람들은 뭐 좋은 거 축복만 들다 있을 때 감사하잖아요. 근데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받는 것도 감사하다 그랬잖아요. 옥에 갇혀가지고 매를 맞았는데 찬송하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여겼다 그랬잖아요. 사도들도. 그리스도 때문에 매 맞고 고난받고 그런 거 당연하다 그랬어요. 그 감사하는 수준이 다른 거예요.
그리고 헌신하는 수준이 달라요. 헌신하는 수준이. 예. 그러니까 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 제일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걸. 참 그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이라는 청년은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인생의 답이 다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고백이 나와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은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죠. 이 고린도 후서 12장 1절에서부터 10절을 보면요, 제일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때 진짜 하나님께서 3층 천으로 불러올리셔갖고 많은 것을 보여주셨잖아요. 그 자기 병도 고쳐달라고 그러고 기도했는데 내 은혜가 너한테 족하다. 예. 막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뭐 진짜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이제 봤는데 너무 그 계시를 받은 것이 너무 크고, 그러니까 자고하지 않도록. 사람이요, 이 교만하면 넘어지죠. 예. 많은 유명한 목사님들 중에서 이게 교만해서 넘어진 목사님들 많이 있잖아요. 자고하지 않게 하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랬잖아요. 그런 축복을 받은 거예요. 이제 이 감사하는 수준이 달라요. 예. 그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의 강함이니라. 그때에 어떻게 돼요? 진짜 그리스도를 더 확실하게 더 붙잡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 내 사정을 다 너에게 알게 하라. 그리고 너희를 위로하기 위해서, 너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내가 두기고를 보낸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도 진짜로 이러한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라는 그런 말을 주위 사람들한테 진짜 받도록 여러분도 그렇게 정말 남은 인생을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그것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축복받는 거, 고난받는 것까지도 감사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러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 사도 바울과 두기고처럼 우리가 고난받는 것까지도 감사하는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사람 앞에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다르구나, 이런 것을 정말 보여주는 그런 증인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